자, 일이 아닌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요식을 만족한대요. 자세히 봤더니 어, 밑이 세 개가 모두 구하고자 하는 것 밑이 모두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진수가 지금 둘 다 뭐의 거- 꼴이에요? 거듭제곱급이죠. 삼의 거듭제곱꼴. 그럼 밑이 모두 다르니까 진수를 이용해서 밑을 같게 할 수 있겠군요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정리해 봅시다. 그럼 이에 로그 a의 삼, 그쵸? 얘는 삼의 로그 삼의 b의 삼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. 그러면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로그 삼의 a는 이, 자, 로그 삼의 b는 삼입니다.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럼 요거를 어, 일단 다이렉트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분모의 비는 분자의 비와 같습니다. 그래서 로그 삼의 a 대 로그 삼의 b는 이 대 삼이에요. 이렇게 보시고요. 어, 다이렉트로 보면 b가 같은 거니까 로그 삼의 a를 뭐 이케이, 로그 삼의 b를 삼케이입니다. 이렇게 쓰는 거죠. k는 무슨 상수? 비례상수. 이렇게 해서 식을 정리하면 좀 깔끔하게 되겠죠. 그래서 요 식에 대한 걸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러면 어, 구하고자 하는 녀석이 로그 a의 b에 a제곱, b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밑변환 공식에서 밑을 삼으로 통일하자고요. 로그 삼의 ab, 로그 삼의 a제곱에 b 세제곱이 되겠죠. 그럼 얘는 로그 삼의 a 플러스 로그 삼의 b가 되고요. 이의 로그 삼의 a 플러스 삼 로그 삼의 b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. 어, 그럼 비례상수를 우리가 여기서 이용을 했는데 어차피 비례상수를 대입하면 문자가 사라지니까 로그 삼의 a 대신에 이를 넣고 로그 삼의 b 대 삼의 b의 대신에 삼을 대입해서 연산이 깔끔해지겠습니다 라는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비례상수 쓴 거를 그대로 쓸게요. 이케이 플러스 삼케이 그 다음에 사케이 더하기 구케이가 됩니다. 그래서 k가 분모 분자에서 사라질 테니까 오분의 십삼이 되겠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